이천이십오 년 칠월 전 세계가 깜짝 놀랄 삼성의 뉴스가 터졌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전 여러분은 삼성전자가 얼마나 절망적인 상황에 있었는지 아시나요? 상상해보세요. 한때 반도체 업계의 절대 강자였던 삼성전자가 매 분기마다 수조 원씩 돈을 태우고 있었다는 사실을. 파운드리 사업은 말 그대로 돈 먹는 하마가 되어버렸고 업계에서는 은밀하게 삼성의 몰락을 속삭이기 시작했어요. 이재용 회장이 미래 먹거리로 선택했던 파운드리 사업, 과연 현명한 판단이었을까요? 아니면 최악의 실수였을까요? 세계 최초 삼 나노 지에이에이 기술 양산이라는 화려한 성과표 뒤에는 충격적인 진실이 숨어 있었거든요. 바로 수율 대참사였습니다. 기술은 세계 최고였지만 양품 생산 비율은 형편없었어요. 고객사들이 줄줄이 이탈하기 시작했고 그들은 모두 한 곳으로 향했습니다. 바로 대만 반도체 회사 티에스엠씨였죠. 숫자로 보면 더욱 참담해요. 삼성의 시장 점유율은 고작 팔 퍼센트, 티에스엠씨는 무려 육십칠 퍼센트. 이게 경쟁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애플, 엔비디아 같은 거대 고객들은 삼성을 외면했고 삼성은 점점 고립되어 갔습니다. 반도체 부문의 손실 규모가 얼마나 컸는지 아세요? 이천이십이 년부터 매 분기마다 몇조 원씩. 이런 상황이 이천이십오 년까지 계속되면서 삼성 역사상 가장 어려운 사업이 되어버렸어요. 반도체 강국 대한민국의 자랑이었던 삼성전자에 대해 사람들이 걱정하기 시작했고 심지어 이 사업을 따로 떼어내야 한다는 이야기까지 나왔답니다. 삼성의 기술력에 대한 믿음도 흔들렸어요. 사 나노, 삼 나노라는 아주 작은 크기의 반도체를 만드는 과정에서 계속 문제가 생겼거든요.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핵심 칩에서는 열이 너무 많이 나고 전기도 많이 먹는 문제까지 터지면서 삼성 내부에서도 고민이 많았습니다. 삼성이 미국 텍사스에 짓고 있는 공장 이야기는 정말 골칫거리였어요. 우리 돈으로 이십사조 원이나 들여서 이천이십이 년에 공사를 시작했는데 정작 만든 제품을 사줄 큰 고객은 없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가동하려던 계획은 이천이십육 년으로 미뤄졌고 일부에서는 그것도 어려울 거라는 걱정스러운 전망까지 나왔답니다. 주식 가격도 큰 문제였어요. 메모리 반도체는 잘 팔리는데도 파운드리 때문에 투자자들의 믿음이 많이 떨어졌거든요. 예전에는 티에스엠씨와 비슷한 수준이었던 삼성이 이제는 한참 뒤처진 이 등 회사가 되어버렸습니다. 그런데 누가 생각이나 했겠어요? 이렇게 어려운 상황에서 삼성전자에게 완전히 상황을 바꿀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올 줄을. 구독, 좋아요 한번 부탁드려요. 더욱 흥미롭고 유익한 이야기로 보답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세계가 깜짝 놀란 그 뉴스의 주인공은 바로 테슬라 자동차 회사의 일론 머스크였어요. 과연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지금부터 그 놀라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그날 아침 삼성전자는 조용히 공시를 올렸습니다. 글로벌 대형 기업과 이십이조 칠천억 원 규모의 반도체 위탁 생산 계약을 맺었다고요. 하지만 회사 이름은 비밀이었어요. 고객사가 공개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그런데 바로 그날 오후 전 세계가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났습니다. 테슬라의 씨이오 일론 머스크가 자신의 트위터에 이런 글을 올렸어요. 삼성의 거대한 텍사스 공장이 테슬라의 차세대 에이아이 육 칩 생산을 전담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계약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순간 전 세계가 술렁였어요. 이십이조 칠천억 원의 주인공이 바로 테슬라였던 거예요. 이건 삼성 역사상 단일 고객으로는 가장 큰 계약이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 예산의 사분의 일에 해당하는 어마어마한 규모였어요. 에이아이 육 칩은 테슬라가 직접 만든 여섯 번째 인공지능 칩입니다. 자율주행 자동차의 두뇌 역할을 하는 아주 중요한 부품이에요. 사람으로 치면 뇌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더 놀라운 건 이 칩이 자동차에만 쓰이는 게 아니라는 점이에요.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와 슈퍼컴퓨터에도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즉, 이번 계약은 단순히 자동차 칩 하나만의 이야기가 아니었어요. 사실 테슬라는 지금까지 에이아이 사 칩을 삼성에서, 에이아이 오 칩은 티에스엠씨에서 만들고 있었어요. 그런데 에이아이 육은 왜 다시 삼성을 선택했을까요? 여기에는 놀라운 비밀이 숨어 있었습니다. 에이아이 육 칩은 이 나노라는 정말 작은 크기로 만들어야 하는데 대만의 티에스엠씨는 다른 큰 고객들 때문에 여유가 없었어요. 애플, 엔비디아 같은 회사들이 이미 티에스엠씨의 생산 라인을 다 차지하고 있었거든요. 하지만 삼성은 달랐어요. 텍사스에 새로 짓고 있는 공장이 있었고 무엇보다 테슬라만을 위한 전용 생산 라인을 만들어줄 수 있었습니다. 계약 규모인 이십이조 칠천억 원이라는 숫자가 얼마나 큰지 실감이 안 나시죠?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작년 삼성전자 전체 매출의 칠 점 육 퍼센트에 해당해요. 계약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이천삼십삼 년까지 팔 년간입니다. 머스크는 심지어 이 계약 금액은 최소치이고 실제로는 몇 배 더 클 수도 있다고 했어요. 정말 상상도 못할 규모였습니다. 몇 년간 적자에 시달리던 삼성 파운드리 사업에게 이 계약은 말 그대로 구원의 손길이었어요. 특히 까다롭기로 유명한 테슬라가 삼성을 선택했다는 것 자체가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증거였거든요. 머스크는 또 이렇게 말했어요. 현재 삼성은 에이아이 사를 만들고 있고 티에스엠씨는 에이아이 오를 만들 예정입니다. 하지만 최신 기술인 에이아이 육는 삼성이 전담하게 됩니다.
이 말 속에는 특별한 의미가 숨어 있었어요. 삼성이 이제 티에스엠씨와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기술력을 갖췄다는 인정이었거든요. 하지만 이건 시작에 불과했습니다. 더 큰 변화가 기다리고 있었어요. 테슬라가 삼성을 선택한 건 우연이 아니었어요. 그 뒤에는 삼성 엔지니어들의 피나는 노력이 숨어 있었습니다. 가장 큰 변화는 바로 불량률 문제의 해결이었어요. 기억하시죠? 앞서 삼성의 가장 큰 문제가 양품 비율이 잘 안 나오는 것이었다고 했잖아요. 그런데 삼성이 드디어 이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삼성은 이나노라는 아주 아주 작은 크기의 반도체를 만드는 기술에서 불량률을 크게 줄였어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아시나요? 반도체에서 이나노는 머리카락 굵기의 오만 분의 일보다도 작은 크기예요. 이런 미세한 크기로 복잡한 회로를 만드는 건 정말 어려운 기술이거든요. 마치 바늘구멍에 코끼리를 넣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테슬라는 이 기술력을 직접 확인하고 실제로 대량 생산이 가능한 수준이라고 판단했어요. 까다롭기로 유명한 테슬라가 인정했다는 것 자체가 삼성 기술력의 증명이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바로 어디서 만드느냐였습니다. 삼성은 테슬라에게 단순히 좋은 기술만 제공한 게 아니었어요. 미국 텍사스 테일러 공장에서 직접 생산하겠다고 약속했거든요. 이게 왜 중요할까요? 요즘 미국과 중국 사이의 무역전쟁 때문에 많은 회사들이 걱정하고 있어요. 특히 반도체 같은 핵심 기술은 미국에서 직접 만들어야 안전하다고 생각하죠. 테슬라도 마찬가지였어요. 삼성은 이런 테슬라의 고민을 정확히 파악하고 해결책을 제시했습니다. 미국 땅에서 미국 정부가 인정하는 공장에서 안정적으로 공급하겠다고 약속한 거예요. 테슬라 계약 성사에는 이나노 공정 불량률 감소, 전력 효율과 발열의 개선, 미국 텍사스 공장에서의 안정적인 생산 등의 배경이 있었습니다. 테슬라와의 계약은 단순한 장사가 아니었어요. 그동안 잃어버린 신뢰를 되찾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었거든요. 테슬라는 자동차 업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회사 중 하나예요. 품질에 대한 기준도 무척 까다롭고요. 그런 테슬라가 삼성을 믿고 가장 중요한 칩 생산을 맡겼다는 것은 정말 큰 의미였습니다. 머스크는 이렇게 표현했어요. 삼성과의 협력은 단순한 공급업체 관계가 아닙니다. 진정한 기술 파트너십입니다. 이 계약의 경제적 파급 효과도 만만치 않았어요. 텍사스 공장에서 삼천오백 개의 직접 일자리가 창출되고 지역 경제에 연간 오십억 달러의 효과가 예상되고 있어요. 삼성은 이제 미국에서도 중요한 고용주가 되는 거예요.
테슬라와의 성공적인 협력은 다른 기회들의 문을 열어주었어요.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미국의 다른 큰 회사들도 삼성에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삼성이 테슬라를 만족시켰다면 우리도 한번 해볼까 하는 분위기가 형성된 거죠. 하지만 삼성의 반격은 반도체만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바로 미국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대반격이었어요. 과연 삼성은 어떤 전략으로 미국 소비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을까요? 테슬라 계약 소식이 화제가 되고 있을 바로 그때 미국에서 또 다른 놀라운 소식이 전해졌어요. 삼성 스마트폰이 미국에서 대박을 터뜨렸다는 소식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 삼성전자의 미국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삼십일 퍼센트를 기록했어요. 일 년 전 이십삼 퍼센트에서 무려 팔 퍼센트나 뛴 거예요. 더 놀라운 건 출하량이었습니다. 무려 삼십팔 퍼센트나 늘어난 팔백삼십만 대를 팔았거든요. 그동안 미국 스마트폰 시장은 애플의 독무대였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상황이 달랐습니다. 애플은 사십구 퍼센트의 점유율을 기록했지만 작년보다 칠 퍼센트나 떨어졌어요. 반면 삼성은 삼십일 퍼센트로 작년보다 팔 퍼센트나 뛰었죠. 작년에는 애플과 삼성의 차이가 삼십삼 퍼센트였는데 이제는 십팔 퍼센트로 줄어들었어요. 거의 절반으로 줄인 거죠. 이런 변화는 정말 드문 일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삼성은 어떻게 이런 성과를 낼 수 있었을까요? 삼성은 갤럭시 A 시리즈라는 중간 가격대 스마트폰으로 승부를 걸었어요. 왜 미국 소비자들이 갤럭시 시리즈를 선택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합리적 가격으로 아이폰과 비슷한 기능을 갖추었기 때문이죠. 특히 요즘같이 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소비자들은 합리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시작했어요. 삼성이 정확히 이 점을 파고든 거죠. 숫자로 보면 더 명확해요. 삼성은 팔백삼십만 대를 팔아서 작년보다 삼십팔 퍼센트나 늘어났어요. 반면 애플은 천삼백삼십만 대로 작년보다 십일 퍼센트나 줄어들었거든요. 애플은 줄어들었는데 삼성은 크게 늘어났어요. 이런 상반된 결과가 나온 이유는 뭘까요? 삼성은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을 미리 예상하고 준비했어요. 관세가 올라갈 것을 대비해서 이 분기 내내 재고를 충분히 쌓아뒀거든요. 덕분에 고객들이 원할 때 바로바로 공급할 수 있었습니다. 반면 애플은 재고 관리에 어려움을 겪었어요. 특히 중국에서 부품을 많이 가져오다 보니 불안감이 있었거든요. 그러나 갤럭시 A 시리즈만 잘 팔린 게 아니었어요. 비싼 폴더블 폰도 좋은 성과를 보였습니다.
큰 화면으로 펼쳐지는 혁신적인 갤럭시 Z 폴드 칠. 반으로 접히는 귀여운 디자인 갤럭시 Z 플립 칠. 이런 폴더블폰은 애플에는 없는 삼성만의 특별한 제품이에요. 새로운 걸 좋아하는 미국 소비자들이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삼성의 성공은 특정 지역에만 국한된 게 아니었어요. 뉴욕, 보스턴 같은 동부 대도시에서는 새로운 기술에 관심 많은 사람들이 폴더블폰에 열광했고 캘리포니아 등 서부 지역에서도 좋은 반응을 보였어요. 텍사스나 플로리다 같은 남부에서는 가성비 좋은 A 시리즈가 인기였고 중부 지역 중산층들도 합리적인 가격의 삼성폰을 많이 선택했습니다. 전국적으로 고른 성장을 보인 거예요. 이는 삼성의 다양한 제품들이 각 지역 사람들의 취향과 필요에 잘 맞았다는 뜻이었습니다. 스마트폰 판매 증가는 다른 분야에도 좋은 영향을 줬어요. 한번 삼성 제품을 써본 고객들이 갤럭시 워치나 이어폰 같은 다른 삼성 제품도 함께 사는 경우가 많아졌거든요. 덕분에 전체적인 매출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이런 성과는 단순히 많이 팔렸다는 것 이상의 의미가 있었어요. 그동안 미국에서 삼성은 애플보다 한 단계 아래라는 인식이 있었거든요. 하지만 이제는 삼성도 애플 못지않네라는 평가를 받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젊은 층에서 삼성에 대한 인식이 크게 좋아졌어요. 에스엔에스에서 갤럭시 폰을 자랑하는 게시물들이 늘어났고 유튜버들도 삼성 제품을 적극 추천하기 시작했어요. 이천이십오 년 여름 삼성전자에게는 정말 특별한 시기였어요. 반도체와 스마트폰 사업, 완전히 다른 두 분야에서 동시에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거든요. 생각해보세요. 한쪽에서는 테슬라라는 까다로운 기업 고객이 이십삼조 원짜리 계약서에 도장을 찍었고 다른 한쪽에서는 미국 일반 소비자들이 삼성 스마트폰을 열심히 사기 시작했어요. 이런 일이 동시에 일어날 확률이 얼마나 될까요? 보통 반도체 사업과 스마트폰 사업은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반도체는 테슬라, 구글 같은 큰 회사들을 상대하는 비이비 사업이죠. 여기서는 기술력과 신뢰도가 가장 중요해요. 반면 스마트폰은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를 상대하는 비이씨 사업이에요. 성능뿐 아니라 디자인, 가격, 사용 편의성이 중요하죠. 삼성이 놀라운 점은 이 두 개의 완전히 다른 시장에서 동시에 성공했다는 거예요. 마치 한 사람이 수학시험과 체육시험을 동시에 만점 받은 것 같은 일이었습니다. 더 자세히 보면 이런 차이가 있어요. 반도체 사업의 삼성은 다른 회사들이 필요로 하는 핵심 부품을 만드는 일을 해요. 테슬라가 에이아이 육 칩을 만들어주세요 라고 하면 삼성이 최고 품질로 만들어주는 거죠. 여기서 삼성은 공급하는 입장이에요. 스마트폰에서는 삼성이 직접 제품을 만들어서 소비자들에게 이거 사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소비자들의 수요를 만들어내는 입장이죠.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잘하는 회사는 전 세계에서도 손에 꼽아요. 애플도 아이폰은 잘 만들지만 다른 회사 제품을 대신 만들어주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어요. 두 성공 모두 미국에서 일어났다는 거예요. 테슬라는 미국 회사고 스마트폰 점유율 상승도 미국 시장에서 일어난 일이었어요. 이게 우연일까요? 아니에요. 삼성이 미국 시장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고 집중 투자한 결과였거든요. 특히 텍사스 공장 건설은 이 모든 것의 핵심이었어요. 미국에서 직접 만든다는 것 자체가 미국 기업들과 소비자들에게 좋은 인상을 줬거든요. 테슬라 계약은 단순히 돈을 많이 번다는 의미를 넘어서요. 삼성의 기술력이 다시 세계 최고 수준이 됐다는 증명이었거든요. 생각해보세요. 자율주행 자동차는 사람의 생명과 직결된 기술이에요. 조금만 실수해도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죠. 그런 중요한 칩을 삼성에게 맡겼다는 건 테슬라가 삼성을 완전히 믿는다는 뜻이에요. 이런 신뢰 회복은 다른 기업 고객들에게도 영향을 줬어요. 테슬라가 삼성을 선택했다면 우리도 한번 해볼까? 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진 거죠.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성공도 비슷한 효과를 가져왔어요. 미국 소비자들이 삼성도 꽤 괜찮네라고 생각하기 시작한 거죠. 이 두 성공은 서로에게 도움이 되는 선순환 구조를 만들었어요. 반도체 사업의 성공으로 삼성의 기술력에 대한 믿음이 높아지면 스마트폰을 살 때도 삼성 제품은 기술이 좋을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죠. 반대로 스마트폰이 인기를 끌면 삼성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유명해져서 다른 기업들도 유명한 삼성과 거래해보자고 생각하게 되고요. 첫 단추는 잘 꿰었지만 앞으로 갈 길이 더 많이 남아 있었죠. 하지만 분명한 건 삼성이 다시 일어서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반등의 진짜 주인공이 곧 등장할 예정이었습니다. 바로 일론 머스크 본인이었어요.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 참 특이한 분이죠. 트위터를 사백사십억 달러에 사서 X로 바꾸고 화성에 사람을 보내겠다고 하고 뇌에 칩을 심는 회사도 만들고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일들을 하는 사람이에요. 그런 머스크가 삼성을 어떻게 봤을까요? 단순히 반도체 만들어주는 회사 정도로만 생각했을까요? 아니었어요. 머스크는 삼성을 완전히 다르게 보고 있었습니다. 칠월 이십팔일 계약 발표 이후 머스크는 계속해서 삼성에 대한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 그 내용들이 정말 놀라웠거든요. 삼성은 테슬라의 제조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데 함께하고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결정이며 제가 직접 생산 라인을 점검해서 진행 속도를 더 빠르게 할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단어가 있어요. 함께하고 있다는 표현이에요. 그냥 만들어준다가 아니라 함께한다고 했어요. 이게 무슨 차이일까요? 보통 대기업들이 반도체를 주문할 때는 이런 식이에요. 이런 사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언제까지 납품해주세요. 끝이죠. 그냥 돈 주고 물건 사는 관계예요. 하지만 머스크는 삼성을 다르게 봤어요. 에이아이 육 칩을 단순히 사는 게 아니라 테슬라와 삼성이 함께 더 나은 제품을 만들어가는 관계로 본 거죠. 실제로 머스크는 제가 직접 생산 라인을 점검하겠다고 했어요. 이건 정말 특별한 일이에요. 세계에서 가장 바쁜 씨이오 중 한 명이 직접 공장에 와서 생산 과정을 보겠다는 거니까요. 머스크가 삼성 텍사스 공장에 특별한 관심을 보인 이유가 있어요. 바로 미국에서 만든다는 점이었습니다. 테슬라도 미국 회사고 삼성 공장도 미국에 있으니까 서로 가까운 거리에서 긴밀하게 협력할 수 있죠. 문제가 생기면 바로 달려가서 해결할 수 있고 새로운 아이디어가 있으면 즉시 적용해 볼 수도 있어요. 머스크는 이런 점을 아주 높이 평가했어요. 지리적으로 가깝다는 것은 단순히 거리의 문제가 아니라 진정한 협력의 시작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머스크의 계획은 에이아이 육 칩에서 끝나지 않았어요. 그에게는 훨씬 더 큰 그림이 있었거든요. 테슬라는 지금 여러 가지 혁신적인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자율주행 자동차는 물론이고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그리고 도조라는 슈퍼컴퓨터까지요. 머스크는 이 모든 프로젝트에 삼성이 만든 칩이 들어갈 수 있다고 봤어요. 즉 에이아이 육 칩은 시작일 뿐이고 앞으로 훨씬 더 많은 협력이 가능하다고 생각한 거죠. 특히 옵티머스 로봇은 머스크의 야심작이에요. 사람처럼 걷고 사람처럼 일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들겠다는 거죠. 이런 로봇에는 엄청나게 복잡한 인공지능 칩이 필요해요. 머스크는 이 로봇의 두뇌 역할을 할 칩도 삼성이 만들어줬으면 한다고 생각했어요. 자동차와 로봇, 완전히 다른 분야지만 둘 다 최고 수준의 인공지능이 필요하거든요. 도조는 테슬라가 만들고 있는 슈퍼컴퓨터예요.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기 위해 엄청난 양의 데이터를 처리하는 컴퓨터죠. 이런 슈퍼컴퓨터에도 수많은 고성능 칩이 필요해요. 머스크는 여기에도 삼성 칩을 쓸 수 있다고 봤어요. 한번 좋은 파트너를 만나면 여러 분야에서 계속 협력하는 게 효율적이거든요. 머스크가 한 말 중에서 가장 의미 있는 건 이거였어요. 삼성을 티에스엠씨와 동등한 파트너라고 표현한 거예요. 지금까지 반도체 업계에서는 티에스엠씨가 절대적인 일 위였어요. 모든 회사들이 티에스엠씨를 최고로 여겼죠. 그런데 머스크는 삼성도 티에스엠씨와 같은 수준이라고 공개적으로 말한 거예요. 이건 정말 큰 의미가 있어요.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기업가 중 한 명이 삼성의 기술력을 티에스엠씨와 동등하게 인정했다는 거거든요. 머스크가 말하는 전략적 파트너십은 단순히 돈 거래를 넘어선 개념이에요. 서로의 기술과 아이디어를 공유하면서 함께 미래를 만들어가는 관계죠. 테슬라는 자율주행과 로봇 기술에서 최고고 삼성은 반도체 기술에서 최고예요.
이 둘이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아마 지금까지 상상도 못했던 혁신적인 제품들이 나올 거예요. 머스크는 바로 이런 가능성을 보고 삼성을 선택한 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 무대가 준비되고 있었어요. 바로 텍사스 테일러 공장이었습니다. 텍사스주 테일러시에 가보신 적 있으세요? 평범한 시골 도시였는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어요. 삼성전자가 무려 이십사조 원을 들여서 짓고 있는 이 공장이 드디어 완성 단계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첫 삽을 뜬 이 공장은 정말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어요. 처음엔 이천이십사 년에 가동한다고 했다가 이천이십육 년으로 미뤄졌죠. 그 사이에 정말 완성될 수 있을까 하는 걱정도 많았어요. 하지만 테슬라 계약이 성사되면서 모든 게 달라졌어요. 이제 이 공장은 단순한 건물이 아니라 삼성의 미래를 걸고 있는 핵심 거점이 되었습니다. 삼성이 텍사스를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먼저 테슬라의 본사가 바로 옆 도시인 오스틴에 있거든요. 이렇게 가까우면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바로 달려가서 해결할 수 있죠. 또 텍사스는 미국에서 사업하기 좋은 주로 유명해요. 세금도 다른 주보다 적고 정부에서도 기업 투자를 적극 환영하거든요. 실제로 텍사스 주정부는 삼성 공장 유치를 위해 엄청난 혜택을 제공했어요. 무엇보다 텍사스는 미국의 중심부에 있어요. 동부든 서부든 어디로든 제품을 빨리 배송할 수 있는 최적의 위치죠. 이 공장에서는 정말 놀라운 일들이 일어날 예정이에요. 이나노라는 극도로 작은 크기의 반도체를 대량으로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이 공장에는 세계에서 가장 비싼 장비들이 들어가요. 한 대에 이천억 원이 넘는 극자외선 노광 장비도 있어요. 이 장비는 네덜란드 에이에스엠엘이라는 회사에서만 만드는데 전 세계에서 몇 대 없는 귀한 장비예요. 공장이 완성되면 삼천오백 명이 일하게 돼요. 고등학교를 갓 졸업한 신입사원부터 박사학위를 가진 연구원까지 다양한 사람들이 모일 예정이에요. 더 놀라운 건 건설 과정에서만 일만 이천 개의 일자리가 생겼다는 거예요. 테일러시는 원래 인구가 이만 명 정도 되는 작은 도시였어요. 그런데 삼성 공장 때문에 완전히 달라졌죠. 새로운 주택이 지어지고 상가도 생기고 학교도 늘어났어요. 한 회사의 투자가 도시 전체를 바꾼 거예요. 삼성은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오스틴에 공장을 운영해왔어요. 지금까지 백팔십억 달러를 투자했죠. 그 결과 텍사스 중부 지역에만 일만 개의 일자리가 생겼고 연간 임금만 오억 사천육백만 달러가 넘어요. 이번 테일러 공장까지 합치면 총 투자액이 삼백칠십억 달러, 우리 돈으로 오십삼조 원이 돼요. 이 정도 규모의 투자가 지역 경제에 미치는 효과는 정말 엄청나거든요. 지역 상점들은 매출이 늘어나고 부동산 가격도 올라가고 새로운 사업 기회들이 생겨나요. 마치 조용했던 시골에 갑자기 대도시가 생기는 것 같은 변화예요.
이 공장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시설이 아니에요. 미국과 중국 사이의 기술 패권 경쟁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요즘 미국 정부는 중국에 의존하지 않고 자체적으로 반도체를 만들고 싶어 해요. 특히 국가 안보와 관련된 중요한 칩들은 반드시 미국 땅에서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하죠. 삼성 테일러 공장은 바로 이런 미국의 필요를 채워주는 거예요. 한국 회사지만 미국에서 미국을 위한 칩을 만드는 거죠. 이런 공장이 있다면 미국 정부도 안심할 수 있어요. 테슬라 계약 소식이 알려진 후 다른 큰 회사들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 회사들이 생각하는 건 이거예요. 삼성이 테슬라를 만족시켰다면 우리 일도 잘해줄 거야. 한번 성공하면 다른 기회들이 줄줄이 따라오는 거죠. 만약 이런 큰 고객들을 계속 유치할 수 있다면 테일러 공장은 이십사 시간 풀가동해도 모자랄 정도로 바빠질 거예요. 삼성의 계획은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이천삼십 년까지 텍사스에 총 삼백칠십억 달러를 투자할 예정이거든요. 공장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를 지을 계획이에요. 또 반도체 생산뿐만 아니라 연구개발센터도 만들 거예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고 테스트하는 곳이죠. 이렇게 되면 텍사스가 삼성의 미국 본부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계획이 성공한다면 삼성은 정말로 미국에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회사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시작점이 바로 지금 테슬라 에이아이 육 칩을 만들기 시작하는 이 순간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저물어가고 있어요. 일 년 전만 해도 삼성전자는 정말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죠. 테슬라와의 이십삼조 원 계약, 미국 스마트폰 시장에서의 대반격, 그리고 머스크라는 든든한 파트너까지. 정말 꿈같은 일들이 연달아 일어났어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성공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몇 년간 쌓인 기술력, 텍사스 공장에 대한 과감한 투자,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끈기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죠. 보통 회사들은 손해를 보다가 이익을 내기 시작하면 그것만으로도 만족해요. 하지만 삼성은 달랐어요. 단순히 적자에서 벗어나는 게 목표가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올라서려고 했거든요. 테슬라 계약은 시작일 뿐이에요. 머스크가 말했듯이 에이아이 육 칩 외에도 휴머노이드 로봇, 슈퍼컴퓨터 등 여러 분야로 협력이 확대될 가능성이 높거든요. 상상해보세요. 자율주행 자동차에 삼성 칩이 들어가고 로봇의 두뇌도 삼성이 만들고 우주선에도 삼성 칩이 탑재된다면 삼성이 정말로 미래기술의 핵심 파트너가 되는 거예요. 통신 분야에서도 기회가 많아요. 육지 통신 기술이 개발되고 있는데 여기에도 최첨단 반도체가 필요하거든요. 삼성이 이 분야에서도 주도권을 잡을 수 있을 거예요. 삼성의 성공을 보고 다른 회사들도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구글은 자체 에이아이 칩 개발을 위해 파운드리 파트너를 찾고 있고 퀄컴도 차세대 스마트폰 칩을 위한 협력사를 물색하고 있어요. 이런 회사들이 삼성을 보는 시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심지어 애플도 삼성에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소문이 돌아요. 물론 아직은 소문 단계지만 만약 현실이 된다면 정말 대박이겠죠. 숫자로만 보면 삼성이 여전히 티에스엠씨보다 작아요. 시장 점유율도 낮고 매출도 적죠. 하지만 중요한 건 방향이에요. 삼성은 올라가고 있고 그 속도가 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물론 앞으로 해결해야 할 과제들도 많아요. 테슬라 에이아이 육 칩을 성공적으로 생산해야 하고 다른 고객들도 계속 유치해야 하죠. 텍사스 공장도 계획대로 가동돼야 하고요. 하지만 삼성에게는 이제 자신감이 있어요. 가장 어려웠던 시기를 견뎌냈고 세계 최고의 파트너들과 손을 잡았으니까요. 진짜 반격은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테슬라와의 협력을 성공시키고 그 성공을 바탕으로 더 많은 고객을 유치하고 결국 티에스엠씨와 어깨를 나란히 하는 날까지 삼성의 여정은 계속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여정의 증인이 되었어요.